네, 안녕하세요. 불기둥주식방송 세력매집봉 2024년 12월 16일 월요일입니다. 오후 3시 57분. 제자님들 그리고 구독자님들 월요일 하루 쌀쌀함에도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가장 중요한 거, 주식의 rebalancing입니다. 시장의 흐름 변화, 그것은 월초와 주초를 잘 봐야 된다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월봉과 주봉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월말은 그리고 주말, 주 후반은 주의하시고 돈이 돕니다. 자, 그래서 이 월요일이죠. 월요일날 제일 먼저 치고 가는 종목 섹터를 잘 봐라. 그것은 그 주의 월봉, 최고의 월봉을 만들 수 있다. 이게 기본 루틴이 돼야 되죠. 노후를 위한 신궁의 길, 공부만이 살 길이다. 그리고 그것은 항상 바닥에서 나가는 첫 봉, 첫 매집봉을 굉장히 중시해야 된다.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그때는 보통 그 개인들 보면은 초반에 안 하고 막판에 진짜 많이 오르면 그때서 지금 해야 되나, 맨날 꺾임 자리에서 보통 이 파동의 끝자리, 물국필반이죠. 돌아서는 자리에서 보통 참여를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잘못된 습관이고, 처음에 나갈 때 그것은 이제 이평 패턴으로 보면 520 골든 자리가 되겠지요. 또는 5200 골든 자리가 되고 5 무적선 골든 자리가 되고 50 골든, 520 골든, 260 골든, 260 골든 패턴이 되겠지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잘 봐야 될 그런 종목을 아침부터 설명드렸고, 오늘은 기존 지난주까지 뽑았던 세력의 심리 변화가 느껴졌기 때문에 가장 먼저 치고 가는 게 시장에서 저는 보는 원식 세타, 뭐 갑작스럽게 저도 잘 몰랐어요, 어느 분인지. 근데 국회의장이라고 하시던데 뭐 이 신뢰도 새롭게 판이 좀 바뀌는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정치가 돌아가는 것도 정치인들이 하시는 일이고, 우리는 주식일을 하는 거잖아요. 여야 구분 없이 주식을 열심히 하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느 주식들이 오르고 있나, 그리고 지금은 어느 주식이 좀 쉬고 있나, 이런 걸 판단해서 방향타 가는 주식의 초입만 우리가 숟가락을 얹을 수 있다면은 그건 주식을 좋은 매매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거를 제가 보내드렸죠. 제 눈에는 어떤 것들이 지금 시장에 어떤 것을 주를 이루는가 다 보여요. 빨리빨리 보이기 때문에 첫날이 항상 중요해요. 첫날. 아침에 제일 먼저 오늘 그 효성 OMB 그리고 뱅크웨이. 자, 뱅크웨이 점사는 못 잡았겠죠. 효성 OMB는 점사 상이 풀렸어요. 이건 잡았어야 돼요. 잡았으면 좀 잘한다. 신궁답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clears throat> 왜냐 항상 보면은 주식은요, 끝자락이 해저 터널 바닥이 주가 바닥을 알리는 신호죠. 세력선이죠.
여기를 터치하고 갑니다. 터치하고 이탈했다 다시 돌파하거나 여기서 나가는 첫 번째 거래 터진 것이 뭐다? 세력 매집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효성금액 하신 분 계신지 모르겠는데 여튼 이것도 보시면 좋았다는 겁니다. 아침부터 말씀드릴 이유가 있는 거죠, 다. 그죠? 여튼 충분히 잡을 수 있었고요. 그 다음 코오롱, 그죠? 코오롱 마찬가지로 터널을 찍었죠. 바닥을 찍은 신호입니다. 신호, 그죠? 신호. 여기 찍고 나간 첫 번째, 그죠? 매집봉이죠. 5, 200 골든, 5일선 200선 골든 내는 그 뭡니까 이게? 이게 뭡니까? 매집 유도봉이죠. 5200 골든 예비봉입니다. 예비봉 이런 거 다 매집봉입니다. 첫 번째. <clears throat> 그리고 코오롱 그룹이죠. 원식 테마 섹터 같은 경우는 코오롱 그룹이네요. 보니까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그리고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우가 상을 갔죠. 오늘 관련주가 4개가 상을 갔어요. 코오롱도 오늘 좀 강력했고, TBH 글로벌이 아마 그쪽 같은데 얘도 마찬가지죠. 뭐죠? 매집봉입니다. 그냥 단순한 매집봉. 바닥에서 이 헤드터널 바닥이죠. 바닥에서 여기는 매집봉이 없죠. 이만큼 터져야 되죠. 그죠? 그래 매집봉이죠. 이건 매집봉이라 볼 수가 없어요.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딱 폭과대에 대한 자율 반등이고, 이런 건 매집봉이잖아요. 이런 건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네오토 말씀드렸죠. 자, 그죠? 없는 거래량이 여기 뭘 찍었어요? 이 해저터널 바닥에서 쌍바닥을 찍었죠. 나가는 첫 번째 거래 터지는 거죠. 매집봉이죠. 이런 거 보셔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차트 다 올려드릴 건 푸른저축 마찬가지고요. 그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바닥 찍었죠. 그죠? 여기 찍었죠. 찍고 나서 이 자율 반등에서 그냥 유지했죠. 유지하다가 첫 번째 거래 터진 거. 그죠? 이게 뭡니까? 그죠? 뭡니까? 그죠? 5200 골든 초입봉이죠. 이런 거 봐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다 얘들이 하는 거예요. 얘들 지금 얘들. 지난번에 금리 때문에 올랐다가 쳐벌려 있잖아요. 얘들 지금 이거 어떻게 탈출할 거야? 다 일 들어가야겠죠. 이게 다 세력시법이죠. 자, 없죠? 없죠? 거래량 없죠? 첫 번째죠. 이런 거는 봐야 된다. 그리고 고려제약도 마찬가지로 뭡니까? 그죠? 그죠? 바닥 헤더턴을 찍었죠. 찍거나 첫 번째가 터지는 것도 봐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모델솔루션 마찬가지로 지금 바닥에서 터닝하죠. 이런 것도 봐야 된다 말씀드렸고요. 요 자리가 뭐냐면은 여기가 50 데드잖아요. 바닥에서 5, 20 골든을 내야 되는데 5, 20 데드 크로스가 났잖아요. 이럴 땐 못 가요, 주식이. 그냥 바닥 터치만 계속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5, 20 골든을 유도하기 위해서, 골든을 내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뭘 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죠? 대빠꾸가 나와야 되죠. 자, 꺾인 5, 20을 나가려면 이게 5일선이고요. 이게 20선이죠. 자, 이게 데드죠. 자, 그럼 골든 나가려면 이걸 뚫어야 되겠죠. 이게 대빠꾸입니다. 그래야지 얘가 쫓아 올라오죠. 얘가 뚫고 나가야지만 얘가 뚫어야 이게 골든 나죠. 요게 뭔가 5, 20 골든 초봉에 해당되는 거예요. 여기서 거래가 터지면 그게 매집봉이 되는 거예요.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5분 뒤 전화 드릴게요.
자, 그 모델솔루션이 그렇고요. 태경 BK 마찬가지죠. 마찬가지. 여기 매집봉이 한번 있었네요. 그죠? 이게 뭡니까? 이 자리가, 그죠? 그죠? 이 자리가 터널 바닥이죠. 자연 리바운드하고 자연스럽게 바닥을 터치해서 나가는 리바운드하고 매집봉 거래량이 틀려요. 첫 번째 나오는 거래량들, 두 번째 나오는 재돌파 거래량들, 이런 것들이 매집봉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신성동사 마찬가지로 여기서 터널 찍었죠? 그리고 나가는 첫 번째, 요게 뭡니까? 그죠? 520 골든을 유도하는 봉이죠. 요 봉 자체가. 그리고 요게 뭡니까? 여기 200선이죠? 그죠? 5200 골든 유도하는 거죠. 거래. 바닥의 첫 번째 터닝. 여기 찍고 나가는 첫 번째 거래량 중요하다고 해서 요게 매집봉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휴비츠 내일 상한가 유력해 보입니다. 너무 그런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요. 상한 같은 느낌이 살짝 있네요. 자, 단일가 한번 볼까요? 단일가 상한가죠? 그죠? 축하드립니다. 휴비츠입니다. 마찬가지로입니다. 똑같은 맥락입니다. 맥락. 좀 약합니다. 자리는 똑같은데 제가 이제 이걸 높게 평가 안 했던 것은 자리는 같아요. 근데 이제 시장에서 바라보는 시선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세력신법이기 때문에. 그죠? 아까 이게 여기까지 터지는 이런 거래량이 도출됐으면은 충분한 거죠. 이건 뭡니까? 520 골든 초입봉이죠. 그래서 방향은 나오고, 이것도 우리 1%, 2% 보합에서 이제 이 좋은 자리, 바닥 자리잖아요. 520 골든 유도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계룡건설도 이런 것도 아직 아니, 이런 건 아니에요. 해당이 안 돼요. 그냥 자연스러운 리바운드에 해당이 되고요. 그래서 강조를 안 하는 겁니다. CCS 나갔죠. 예. 그죠? 나갔죠. 그죠? 그죠? 바닥 터닝하고 나갔죠. 520 골든 초입봉이죠. 이런 것들은 봐도 되고요. 그리고 YW도 이 바닥에서 지금 첫 번째 약간 살짝 들어오는 느낌이 있고요. 그 명문제약 요건 아닙니다. 아직은 아니에요. 아직 없잖아요. 그죠? 없으면 이런 거는 점수를 안 주면 점수를 안 줘요. 에드바이오텍 지금 바닥에 나갔네요. 50골든 유도봉이네요. 이런 것도 잘 봐야 됩니다. 그냥 터널 바닥이죠. 바닥에서 쌍바닥 찍고 나가는 번째 봉이고, 이런 거 눈여겨봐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MVH 코리아 마찬가지로 얘는 아직 아닙니다. 이건 리바운드죠. 자연 리바운드. 따라서 이런 것들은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고, 제가 드린 거는 여기서 좀 약간 비싸 보이는 척하는 거, 싼 거 하지 마세요. 싼 게 비지떡이다. 주식은 싼 거 하는 거야. 세력이 들어왔는데 쌀 수가 없잖아. 세력이 돈질로 주식을 사는데 싸지면 그게 말이 되나. 그건 세력이 아니라 개인들 노는 거고. 자, 그리고 엑스게이트 축하드립니다. 12월 달에, 11월 달에 압축해놨죠. 11월 달에. 그죠? 12월 달에 가장 크게 갈 섹터 중에 하나가 뭡니까? 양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12월 달에 가장 크게 갑니다. 축하드립니다. KCS 마찬가지고 12월 달에 압축시켜놨죠. 그죠? 이게 하나의 월봉이에요. 월봉. 그리고 4분의 1 하면 주봉에 해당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우리로도 마찬가지로 세 개. 그죠? 코이보까지, 코이보. 요거까지 이제 양자 4인방입니다. 코이보.
이런까지 4인방인데 이것도 다 매집봉이긴 한데 대장주 뭐라고 했어요? 엑스게이트, 그죠? 그냥 창공을 뚫었잖아. 가장 유리한 창공을 뚫어야지 가잖아. 그냥 가장 먼저 뚫어놓은 게 뭐라고 했어요? 가장 먼저 건드리고 뚫어놓은 게 그 엑스게이트 그리고 KCS, 그죠? 이런 것들, 그죠? 창공 마찬가지죠? 이런 것들이 강한 겁니다. 강한 거. 그 창공을 그냥 깔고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세력 확인봉이냐, 확인봉. 창공을 뚫어야만 지금 날라옵니다. 그 후에는 뭐 아버지가 있죠? 그런 거는 다 여러분들이 세력선을 깔고 하기 때문에 다 드렸습니다. 하셔야 돼요. 다 그 기법에 대해서는 불기둥 주식방송 검색해보면 다 나와요. 강의를 수백 번 드렸습니다. 그걸 아직도 이해 못하면 안 돼요. 사브가 편하게 눈이 좀 안 좋아, 나이 먹으니까 눈이 안 좋아서 이렇게 안 깔고 봤다. 난 위치를 다 느끼거든. 200선 하나만 봐도 다 느낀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은 깔고 알려줬으니 깔고 보시면 좋죠. 자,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이 있고요. 공부만이 살 길이에요. 대동창도 마찬가지고요. 그죠? 마찬가지고 위즈코프, 그죠? 마찬가지고 유비스 마찬가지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위족스튜디오 오늘 말씀드렸죠. 그런 것들 저항선 그 세력 들어온 겁니다. 터치를 했잖아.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오픈런 계속해서 전진형이죠. 축하드리고 이런 거 다 여기서 준 거, 여기서, 그죠? 요거 보고 준 거냐, 요거 보고, 그죠? 그죠? 세력 거래량이죠. 터치했잖아, 바닥을, 그죠? 뭘로 터치해? 세력 라인을 터치했잖아. 이거는 뭐야? 더 이상 던질 놈도 없잖아. 던질 놈도. 이런 것은 나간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도만 여기서 줬죠. N자죠, N자. 그죠? 이거만 1대1입니다. 1대1 파동. 그죠? 1대1 리꼬르 관계죠. 이게 파동론입니다. 1파, 2파, 3파. 꺾이는 이유가 5파 남았죠. 5파가 이제 바로 갈지 여기서 깼다 갈지는 아직 저도 모르겠어요. 일단 살아있습니다. 일단 살아있다. 저출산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식을 잘 이런 것도 이런 게 좋은 자리, 이런 자리, 그죠? 좋은 자리, 그죠? 바닥 터치했잖아. 터치하고 50골드 나가는 초입 자리죠. 이게 뭘 또 말해? 바닥, 이런 바닥이 어딨어. 시작하는 곳에서. 단지 이제 거기에 세력봉이 있다면 훨씬 더 좋습니다. 세력봉, 세력 매집봉이 있다면. 예, 그런 거를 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방은 수다방입니다. 수다방. 오시면은 그 유튜브 영상 보면 있으니까 오셔서 보시고, 아, 기존 제자들 오라는 게 아니고 기존 제자들 <laughs> 새로운 인물들 와서 좀 같이 좀 하시고, 같이 공부 쪽은 모르겠는데 공부 많이 하시면 좋죠. 제 영상 알려드렸잖아요. 불기둥 검색해서 공부하시면은 다 기술 영상이기 때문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잠시만요.
이 고급 남성 기모 스웨터는 패딩보다 더 따뜻해서 한 번에 남편에게 4벌을 사줬어요. 입으면 따뜻하고.
자, 여기 어디 있지? 여기 보면은 여기 오픈 채팅방 있죠? 여기 오시면요, 우리 그 제자님께서 무슨 제자가 또 이렇게 봐두고 있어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불기둥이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